시월 셋째 주 창뉴스 단신입니다. 최영우 부군수는 소방, 전기, 가스 등 분야별 전문가들과 함께 거창 전통시장을 찾아 국가안전대진단 안전점검을 실시했습니다. 거창군은 지난 십삼 일 고위직 공무원 이십여 명을 대상으로 성희롱, 성매매, 성폭력, 가정폭력, 사 대 폭력 예방교육을 실시했습니다. 거창군은 이 회에 걸쳐 김천시에서 거창군 문화관광 해설사를 대상으로 역량 강화를 위한 현장 교육을 실시합니다. 거창군은 맞춤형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건강드림, 행복드림 통합건강관리 추진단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거창군은 전입 정착금과 국적취득자 지원 보상금을 인상하고 청년주택전세, 구입자금 이자 지원사업 지원 대상도 확대하는 등 강화된 인구 증가 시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